네, 이번엔 3편이에요. 분명히 2편에 제가 미술학원에 가고 3D를 그린 거인데, 화살표, 저건 핑인데, 일단 그려보세요, 뭘. 저게 아직 다 그린 게 아니에요. 어허, 뭐 그릴지 알아요. 이건, 핑이라는 펭귄인데, 장난감이 있어요. 장난감이고 실제는 없지만, 그 장난감 이름은 핑인데, 따라 그린 거예요. 이렇게 색칠을 해야 돼요.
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. 왜냐면 여기가 하얀색이어야 돼요.
네네. 이렇게 하면 잘 귀엽진 않지만, 실제로 보면 귀여울 거예요.
원래 네, 실제로 보면 귀여운데요. 제가 그냥 일부러, 제가 어떤 보드마카로 그냥 그 빨간색을 툭 쳐서 볼터치도.
네, 맞아요. 볼터치도 따라 그렸고,
귀여워.
다 그린 건 아니고, 이게 핑이에요. 실제 장난감을 잠깐 보여줄게요. 실제 장난감을 보여줘도 되죠? 세연이?
네.
네, 보이죠?
이렇게 볼터치도.
이런 게 핑이에요.
그 다음에 손을 봐봐요. 그 다음 볼도 너무 신기하죠?
네. 네, 다음에 볼 거예요. 4편, 제 차례예요. 4편. 네, 다음 시간.